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삼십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삼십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달에 백성이 무교절을 지키려 하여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니 매우 큰 모임이라. 무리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는 제단과 향단들을 모두 제거하여 기드론 시내에 던지고 둘째 달 열넷째 날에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부끄러워하여 성결하게 하고 번제물을 가지고 여호와의 전에 이르러 규례대로 각각 자기들의 처소에 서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을 따라 제사장들이 레위 사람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니라. 회중 가운데 많은 사람이 자신들을 성결하게 하지 못하였으므로 레위 사람들이 모든 부정한 사람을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아 그들로 여호와 앞에서 성결하게 하였으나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는 자기들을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유월절 양을 먹어 기록한 규례를 어긴지라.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이르되 선하신 여호와여 사하옵소서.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하였을지라도 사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예루살렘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크게 즐거워하며 칠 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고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은 날마다 여호와를 칭송하며 큰 소리 나는 악기를 울려 여호와를 찬양하였으며 히스기야는 여호와를 섬기는 일에 능숙한 모든 레위 사람들을 위로하였더라. 이와 같이 절기 칠 일 동안에 무리가 먹으며 화목제를 드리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감사하였더라. 온 회중이 다시 칠 일을 지키기로 결의하고 이에 또 칠 일을 즐겁게 지켰더라. 유다왕 히스기야가 숫송아지 천 마리와 양 칠천 마리를 회중에게 주었고 방백들은 숫송아지 천 마리와 양 만 마리를 회중에게 주었으며 자신들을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도 많았더라. 유다 온 회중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에서 온 모든 회중과 이스라엘 땅에서 나온 나그네들과 유다에 사는 나그네들이 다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때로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그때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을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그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 이르렀더라. 아멘.
어, 수오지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부끄러움을 아는 마음이라는 뜻이죠. 어, 본래 그리스도인들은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을 고백할 때 이것이 우리의 어떤 행위와 어떤 조건으로 어, 성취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굉장히 잘 알고 있습니다. 어, 내가 나를 보았더니 나에게는 구원을 받을 만한 그런 어, 선하고 착하고 어, 그런 것이 참 없더라라는 고백을 우리는 어, 주님 앞에 드리곤 하죠. 어, 그래서 내가 참 죄인이고 참 부족한 존재이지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완전한 선물로 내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우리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수오지심, 어, 그 마음을 늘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내가 굉장히 심각한 죄인이었다라는 것, 어, 하나님의 은혜밖에 소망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어, 그리고 특별히 오늘 우리가 살펴본 본문 가운데에서도요, 이 부끄러운 마음을 아는 것, 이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히스기야 왕이 성전을 깨끗하게 만들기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다시금 어, 오랫동안 지켜지지 않았던 유월절과 무교절을 어, 지키기로 결단을 하고 있습니다. 유월절과 무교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을 할 때에 어, 내렸던 마지막 재앙, 장자의 죽음과 관련이 있는 절기이죠. 애굽의 모든 집의 장자들이 죽어나갈 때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집에는 죽음이 피해갔습니다. 죽음이 넘어가 버린 것이죠. 이 어린 양의 피로 생명을 잃지 않고 구원을 받았다라는 이 사건은 신약 성경에 이르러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이어지게 됩니다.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위해서 대속적인 죽음을 당하신 그 주님의 보혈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라는 그 관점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요, 어, 나도 사실 이 죄로 인해서 죽어 마땅한 존재라는 인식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어린 양의 피가 아니면, 그 은혜가 아니면 내가 살 수 없었습니다라는 그 고백이 우리 안에 있어야 우리는 문설주에 피를 바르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봤더니 어, 나에게 소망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만이 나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라는 그 고백이 있어야 우리는 하나님의 선물을 갈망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수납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하스 왕의 통치 아래서 성전과 수많은 영역들이 타락하고 무너져 내려갔습니다. 예루살렘 안에도 산당이 들어서고요, 수많은 우상들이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사실 이 유월절의 회복을 선포하고 하나님께 돌아가자라고 얘기를 한 이 히스기야 왕의 이 부름을 받고 돌아온 많은 백성들은요, 자기 자신이 얼마나 부적합한 죄인인지를 어, 보게 되었을 거예요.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부끄러워했다라는 표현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유월절을 지키는 그 과정들 속에서 북이스라엘 출신의 사람들이 성결 의식을 지키지 않은 상태에서 유월절에 그 양을 먹게 되었어요. 어, 하지만 바로 이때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해서 지금 기도를 드리는 모습을 보이죠. 선하신 하나님의 성품에 의지해서 은혜만이 어, 우리를 새롭게 합니다. 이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주님은 어, 그들이 완벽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덮어주는 모습을 오늘 말씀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 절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성결 의식을 어, 벗어난 그 백성들을 고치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결국 하나님의 은혜에 힘입어서요, 유월절과 이 무교절이 기쁨과 감사의 시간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레위인들은 함께 찬양합니다. 여호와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런 모습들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요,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여러분, 결국 은혜로 시작을 해서 은혜로 마치게 되는 것입니다. 죄와 우상숭배가 가득해서 성결한 모습이 전혀 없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다시금 하나님의 사랑으로 놀랍게 회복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은혜가 언제 주어지고 있습니까? 내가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이 고백을 드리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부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는 어, 종종 전적인 은혜로 하나님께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을 어, 잘 알면서도 우리의 행위와 우리의 공로와 우리의 어떠함을 참 어, 주장하기 쉬운 존재인 것을 보게 됩니다. 뭐 나의 기도의 시간들, 그렇죠? 그리고 나의 헌신의 경험들, 내가 교회에서 막 이러이러한 것들을 했다, 막 이런 것들을 하나님의 은혜 위에 더하고 계산하기 시작하더라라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돌아봐야 되는 것은요, 어, 부끄러워할 줄 아는 마음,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저는 참 부끄러운 존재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저는 아무것도 설명할 수 없는 지독한 죄인입니다. 이 고백을 우리가 해야 다시금 그 구원의 감격이 우리 안에 주어지게 되는 것이죠. 어, 제가 이제 신대원에 갔을 때 어, 많은 전도사님들을 그 신대원에서 만나게 됐습니다. 어, 많은 분들은 우리 전도사님들이 신학대학원을 갈 때 어, 막 기도도 막 열심히 해서 막 남들보다 막 거룩하고 정결해서 하나님을 남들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사랑해서 그런 조건들이 있어서 신학대학원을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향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하지만 이게 신대원에 들어가서 보니까 어, 전혀 다른 고백을 하더라고요. 어, 많은 사역자들이 어, 동일한 목소리로 고백하는 것은요, 부끄러움입니다. 막 우리가 뭘 잘해서 기도를 더 열심히 해서 그런 조건을 갖춰서 내가 왔습니다, 뭐 이런 사람 한 명도 못 봤고요. 하나님의 사랑 너무나 큰데 어, 나는 너무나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큰데 내가 내 모습을 보니까 너무 부끄럽습니다. 그 은혜의 간격이 너무 커서 너무 감사해서 그 부르심을 따라왔습니다. 이 고백을 드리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다라는 거예요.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부끄러워할 줄 아는 마음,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나를 설명할 수 없다라는 그 절망의 순간을 보낼 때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금 우리 마음속에 가득히 자리 잡고 있었던 우상들을 거절하고요, 잘못된 기준과 가치관들이 있었더라면 그것을 밖으로 빼내고 어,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만을 붙들며 우리가 오늘 하루도 걸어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의 뒷부분을 보시면 유교절과 무교절 기간이 막 칠 일씩 연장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기쁨이 가득해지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이고 또 나그네들도 모이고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그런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지금 일어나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바로 이 새벽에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시금 우리 그렇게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우리 스스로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해 주십시오. 늘 익숙해서 우리가 받아왔던 그 은혜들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정말 말할 수 없는 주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게 해주십시오. 지금은 어, 영상으로 지금 이 설교를 촬영하고 있는데요. 어, 대부분의 자리가 비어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익숙해서 감사하지 못했던 지점들이 있는 것 같아요. 함께 모이고 교제하고 뭐 국수도 먹고 찬양하고 서로 막 부둥켜 안고 어, 너무나 자연스러워서 우리가 감사를 잃어버렸던 것들이 참 많은데 어, 다시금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에 은혜됨이 회복되는 귀한 새벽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 사랑의 주님, 어, 주의 은혜가 오늘도 우리에게 가득히 넘쳐남을 주께 고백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제외하고는 우리가 참 부끄럽고 참 주님 앞에 내세울 곳이 없는 죄인임을 주께 고백하며, 그러나 더 넘치는 은혜로 우리를 사랑스럽다 여겨주시고 아들이요 딸이라 칭하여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은혜됨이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다시금 우리 삶에 주님과 함께하는 그 기쁨이 날로 날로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